반갑습니다. 지식부검실입니다. 시스템 타임라인을 팔 년 뒤로 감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시뮬레이션 날짜는 이천삼십사 년 삼월 이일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 강남의 한 초등학교 교문 앞입니다. 원래대로라면 노란 버스에서 내리는 신입생들의 제잘거림, 아이의 가방을 고쳐 메어주는 부모님들의 설레는 표정으로 가득 차야 할 입학식 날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교문은 녹슨 자물쇠로 굳게 잠겨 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놀던 운동장에는 아이키만 한 잡초가 무성하고 녹슨 미끄럼틀은 흉물스럽게 방치되어 있습니다. 취재진도 지역 국회의원의 축하 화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학교에 입학할 신입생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지방 소멸을 겪던 어느 시골 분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심장, 서울 한복판 아파트 단지 내 초등학교에서 벌어진 실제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소멸이라는 예정된 재난의 첫 번째 도미노, 교육 붕괴 현장을 정밀 부검합니다. 먼저 냉혹한 데이터를 시스템에 다시 입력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 통계 그래프가 아주 잠시 고개를 들었던 순간을 기억합니다. 당시 언론은 영 점 칠 년대 회복, 출산율 반등의 신호탄이라며 대서특필했습니다. 정부는 정책이 효과를 봤다며 자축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시점에서 판단하건대 그것은 명백한 착시였습니다. 주식 시장에서 흔히 말하는 dead cat bounce, 즉 추락하는 것이 바닥에 부딪혀 잠시 튀어 오른 것에 불과했습니다. 코로나 기간 미뤄졌던 결혼이 일시적으로 몰리며 나타난 통계적 잔상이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진짜 공포는 비율이 아니라 절대 숫자입니다. 출산율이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로 조금 오른들 무엇합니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가임기 여성의 총수 자체가 매년 수십만 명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수가 줄어드는데 비율이 조금 오른다고 해서 태어나는 아이의 숫자가 늘어날까요? 아닙니다. 학교라는 공간을 채우는 건 그래프의 기울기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아이들의 머릿수입니다. 통계청 시뮬레이션상 이천삼십 년대 중반 초등학교 입학 대상 아동수는 이십만 명 아래로 추락합니다. 한 해에 백만 명이 태어나던 베이비붐 시절과 비교하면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에서 학교라는 건물은 학생을 가르치는 교육기관이 아닙니다. 막대한 세금과 유지비만 잡아먹는 거대한 콘크리트 흉물일 뿐입니다. 자, 이제 학교가 사라진 자리에 무엇이 들어서는지 시뮬레이션해 봅니다. 가장 먼저 바뀌는 건 건물의 간판입니다. 초등학교 간판이 떼어진 자리에 요양병원 또는 실버 주간보호센터 간판이 걸립니다. 아이들이 축구를 하던 운동장은 노인들의 재활을 위한 산책로와 주차장으로 변하고 구구단을 외우던 교실은 치매 노인들의 병실로 리모델링됩니다. 이것은 과장된 비유가 아닙니다. 이미 지방 폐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겪고 있는 현실이며 이제 수도권 전체를 덮칠 확정된 미래입니다. 선생님들은 교단에서 내려와야 하고 그 자리는 요양보호사와 외국인 간병인들이 채웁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미래를 키워내는 자라나는 나라가 아닙니다. 죽음을 기다리는 노인들을 수용하는 거대한 병동입니다. 이 붕괴의 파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초등학교의 폐쇄는 곧 대학의 연쇄 부도로 이어집니다.
지금 텅 빈 초등학교 교실은 정확히 육 년 뒤 텅 빈 중학교가 되고 십이 년 뒤 텅 빈 대학교가 됩니다. 벚꽃 피는 순서대로 대학이 망한다는 말은 이제 옛말입니다. 이제는 벚꽃과 상관없이 서울 소재 대학조차 정원을 채우지 못해 학과를 통폐합합니다. 등록금을 낼 학생이 없는데 교수의 월급과 캠퍼스 유지비는 어디서 나옵니까? 대학 주변의 상권, 원룸촌, 하숙집은 유령 도시가 됩니다. 지방 거점 국립대마저 무너지는 순간 지방 경제는 회생 불가능한 뇌사 상태에 빠집니다. 더 피부에 와닿는 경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겠습니다. 바로 내수 시장의 종말입니다. 학교 앞 문방구, 분식집, 태권도 학원, 피아노 학원. 이 키즈 생태계가 아이들의 발길이 끊기는 순간 즉사합니다. 소아과 의원은 이미 폐업 간판을 걸고 피부과로 업종을 바꿨습니다. 여러분이 은퇴 후 퇴직금을 털어 차리려던 치킨집이 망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닭 튀기는 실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그 닭을 먹어줄 젊은 입 자체가 물리적으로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내수 시장이라는 엔진 자체가 꺼져가는데 자영업자 간의 맛집 경쟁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수요가 증발한 시장에서의 공급 과잉. 이것은 거시경제학적 자살 행위입니다. 여기서 가장 치명적인 타격을 입는 것은 부동산 신화입니다. 대한민국 가계의 자산의 칠십 퍼센트가 묶여있는 아파트. 지금까지 우리는 부동산은 우상향한다는 믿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의 전제 조건은 내 집을 더 비싼 가격에 사줄 다음 세대가 존재할 때만 성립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세대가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인구가 반토막 나면 주택 수요도 반토막 납니다. 빈집은 늘어나는데 살 사람은 없는 공실의 공포. 서울 핵심지를 제외한 신도시와 지방 아파트는 일본의 다마 신도시처럼 슬럼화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바쳐 갖고 있는 그 아파트 대출금, 과연 나중에 원금을 회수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무도 사지 않는 콘크리트 덩어리를 끌어안고 침몰하게 될까요? 안보 리스크 시뮬레이션으로 넘어갑니다. 휴전 국가인 대한민국에서 군대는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하지만 이천삼십 년대 후반 징집할 이십 대 남성 자원이 고갈됩니다. 현재 오십만 명 수준인 국군 병력은 삼십만 명, 아니 그 이하로 급감합니다. 전방 사단이 해체되고 지오피 경계 초소가 텅 비어 씨씨티비로만 감시하는 상황이 옵니다. 부족한 병력을 메우기 위해 복무 기간을 삼 년으로 늘리면 청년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이고, 여성 징병제를 실시하면 남녀 갈등은 내전 수준으로 치달을 겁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 로봇 병사 예산이 없습니다. 외국인 용병, 충성심을 돈으로 살 수 있을까요? 국방에 구멍이 뚫린 나라, 안보가 불안한 나라에 과연 글로벌 기업들이 공장을 짓고 투자를 할까요? 외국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코리아 엑소더스가 시작됩니다. 안보의 위기는 곧 경제의 파산입니다. 마지막으로 세대 간의 전쟁을 예고하는 가장 끔찍한 시한폭탄, 국민연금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매달 월급에서 떼이는 그 돈, 국가는 나중에 돌려주겠다고 약속하지만 그 돈을 벌어올 미래 세대가 없습니다. 이천오십 년 시뮬레이션상 부양받아야 할 노인은 천구백만 명인데 세금을 낼 생산 가능 인구는 급격히 줄어듭니다. 청년 한 명이 노인 두세 명을 업고 뛰어야 하는 죽음의 마라톤입니다. 이 경기 과연 완주가 가능할까요? 미래의 청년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자신의 소득 절반을 노인 부양비로 뜯기는 시스템을 거부할 것입니다. 나는 이 게임에 참여하지 않겠다며 국적을 포기하고 이민을 떠나는 탈조선 러시가 이어질 겁니다. 연금 고갈은 시점의 문제가 아닙니다. 폰지 사기의 끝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낼 사람이 없는 연금은 반드시 터지게 되어 있는 수학적 확정입니다. 결론을 내립니다. 초등학교가 문을 닫는 그날은 단순히 동네 학교 하나가 사라지는 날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시스템이 성장을 멈추고 공식적인 청산 절차에 돌입했다는 사망 선고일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는 아파트 값의 등락, 주식 시장의 파란불 빨간불, 정당 간의 정치 싸움. 이 모든 것이 인구 소멸이라는 거대한 쓰나미 앞에서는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무의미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침몰하는 타이타닉호의 일 등석에 앉아 배 밑바닥에 물이 차오르는 줄도 모르고 우아하게 바이올린 연주를 들으며 샴페인을 마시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재난은 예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이미 십 년 전부터 빨간 불을 켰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애써 무시하고 설마 내가 사는 동안 무슨 일이 있겠어라며 눈을 감고 있을 뿐입니다. 마지막 초등학교의 종소리가 멈추기 전 당신은 당신의 자산을, 당신의 노후를, 그리고 당신의 가족을 지킬 구조선을 준비하셨습니까? 오늘 대한민국 교육 붕괴 시뮬레이션 브리핑을 마칩니다.